솔직하게 말해줘.
솔직히 말해?
응.
난
비주얼 맞지. 먹어볼까?
찍고 있는 거야?
응.
오뎅 먼저 먹어야
왜 어묵 먼저 먹어?
더 먹고 싶었어.
야, 맛있다.
아,
맛있어.
그냥 맛있어?
응. 음! 야, 순대 먹을까?
안 돼. 배 안 불러?
야, 먹어야 돼, 이거는. 배불러서. 음, 음, 너무 맛있어. 먹어봐. 솔직하게 말해줘. 순대나 튀김 먹어야 돼. 딱 입에 넣자마자 느낌이 와.
감사.
순대로만요.
솔직히 말해?
응.
난 별로야.
왜? 난 진짜 내가 좋아하는 맛인데.
어, 개매운데?
맵다고?
와.
한 번에 두 개 먹어야지. 이거 쌀떡볶이야, 쌀떡볶이.
와.
맞지?
와.
튀김 먹을래? 순대 먹을래?
아, 아. 너무 매운데?
한 번에 두 개 먹기.
한 번에 두 개 벅 한 번 해줘.
더?
벅 한 번 해줘.
난 맛있는데? 그럼 맛없, 맛없는데 왜 먹어?
아, 있으니까 먹지.
음. 난 진짜 내 스타일이야. 아, 약간 양념게장 맛 난다. 맞지?
응. 와, 너무 맵다.
음, 그 정도 아니야, 이거. 음, 몇 개 안 남았어.
지구상에서 제일 매워.
엽떡보다 안 매운데?
아, 맵다 안 먹어, 나.
음,
지구상에서, 지구상에서 제일 매워. 음, 하지 마요.
여기 보고 얘기해줘.
지구상에서 제일 매워.
그렇게 맵다고?
너무 매운데? 아,
왜 안 나오려고 그래, 내 화면에? 어묵국물 먹어.
아,
외국인들은 못 먹을 것 같아?
아. 우리 엄마도 못 먹을 것 같아.
감사합니다. 네, 들어가세요.
안 매워?
달아.
매운 거 어떻게 잘 먹어?
달아, 달아.
아니, 카드도 돼요. 일, 이 인 이상 카드 돼요? 어, 드실 분 들어오세요.
이거 올려도 돼? 유튜브에? 하지 마.
상, 상, 상관없어, 상관없어.
이건 파.
파 벅 한번 해줘.
먹하는 거 시키지 마.
파벅.
너가 해봐.
오뎅 국물 벅.
순대 시켜줄까?
아, 싫어 싫어.
너 순대 먹을래?
아, 싫어. 누나 먹고 싶어?
응.
아, 싫어. 배불러 나.
나도 배불러. 야, 너무 맛있다. 그래도 하나만 더 먹어봐.
나 진짜 죽으라고?
죽을 정도로 맵다고?
아, 나 진짜 미치겠어. 너무 매워.
이게 마늘 들어간 떡볶이라 그랬거든?
수명 단축이야.
수명 단축까지는 에바야.
아.
근데 더 그거 옛날 거 아니야?
옛날 거는 못해.
음.
그럼 요즘 요즘 거는 뭔데?
몰라. 요즘엔 그냥 먹는 거 아니야?
요즘엔?
음, 맛있는데?
고소하이 쳐 죽이네.
뭐라고?
고소하이 쳐 죽이네 한번 해줘 너. 먹으면서 하나 해줘.
싫어. 그 뭔데?
고소하이. 있어 있어 있어.
그 뭔데?
아, 한번 해줘. 한번 해.
고소하지 않은데 왜 고소하다고?
아니 하는 거야. 걸걸하게 해야 돼 근데. 고소하이 쳐 죽이네 이러면서. 고소하이 쳐 죽이네.
그럼 내가 먹고 내가 입모양으로 할 테니까 너가 해줘.
오케이, 해봐.
음.
하나, 둘, 셋. 고소하이 쳐 죽이네. 고소하이.
이게 재밌는 거야?
디제이가 있어. 남자인데 그분이 이제 좀 나이가 많으신 분인데 좀 어 맛 고소하이 쳐 죽이네.
응. 맛있는 거 드실 때마다 그래? 고소할 정도로 맛있다는 건가?
약간 뭐 약간 그런 리액션을 해. 아
왜? 내가 그랬어?
아니 아니. 지워 이거 지워지지 않아 근데?
그치. 화장실 가서 얼른 지우자. 아, 진짜 내가 다 먹어?
응.
라스팡은 내 거지롱. 맛있는데 왜 싫어하지?
이거 바로 줘야 돼? 그냥 집 가서 세탁기 돌리면 안 돼?
세탁기 돌려도 돼.
세탁기 돌려, 세탁기 돌려 귀찮아.
응.
네, 어서 오세요.
손님이 끊임없이 와.
와, 나 진짜 매워 죽을 뻔했다.
아, 여기는 만두가 많이 나가나 봐. 안녕. 잘 먹었습니다.
안녕, 이제 안녕.